오늘 할 부분은 제십일 견보탑품입니다. 이 품에서는 현재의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묘법연화경을 설하여 과거에 사바세계에 오셔서 똑같이 법화경을 설하신 다보 부처님께서 이 묘법연화경의 말씀이 진실됨을 보탑을, 보탑이 솟아올, 다보 불탑의 보탑이 땅에서 솟아 올라와서 허공에 머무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그 법화경의 말씀이 진실됨을 증명하여 보여주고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관세음보살. 개경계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겁 난초후 악음문견득스지 원해열의 진실을 개박장진업우 말하라 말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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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라남가라다. 견보탑품이로다. 그때에 부처님 앞에 칠보로 된 탑이 있으니 높이가 오백유순이요 가로와 세로는 이백오십 유순이었습니다. 땅에서 솟아 올라와서 공중에 머물러 있었습니다. 갖가지 보물로 장식하였으니 난간이 오천이요 감실이 천만이었습니다. 무수한 당기와 방개로 꾸미었고 보배로 된 영락을 드리우고 보배 분경 만억 개를 그리 달았습니다. 사면에서는 다마라 발선단 향기가 나와서 세계에 충만하였습니다. 그 모든 광기와 의상들은 금은유리 자거만호 진주 베개 등의 실로 만든 것인데 높이가 사천와 금전에까지 이르렀습니다. 잠시 삼천에서 하늘에 만다라 꽃을 비 내려서 보배탑에 공양하였습니다. 그 밖에 모든 천신과 용과 야차와 간달바와 아수라 가루라와 긴나라와 마흐라가 사람과 사람 아닌 이들 천마와 대중들이 온갖 구향 영락원기 의상 풍류 보배탑에 공양 공경하 존중 찬탄하였습니다. 그때 보배탑 안에서 큰 소리를 내어 찬탄하였습니다. 훌륭하여라, 훌륭하여라. 석가모니불 세존께서 평등한 큰 지혜로서 보살들 가르치는 법이며 부처님들이 헌염하시는 묘법연화경을 대중들에게 말씀하십니다. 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 석가모니 세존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모두 진실입니다. 이때 사무대중들은 큰 보배탑이 공중에 머물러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. 또 탑 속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고는 모두 법의 기쁨을 얻었습니다. 전에 없던 일이라 하여 괴이하게 여기며 자리에서 일어나 공경하며 합장하고 한 곳에 물러가 있었습니다. 그때에 한 보살마하살이 있으니 이름이 대요설이었습니다. 그는 모든 세간의 천신과 인간과 아수라들이 마음속에 의심하는 것을 알고 부처님 말씀드렸습니다. 세존이시여, 무슨 인연으로 이 보배탑이 땅에서 솟아올랐으며 또 그 속에 이러한 음성이 나오는 것입니까? 이때 부처님께서 대요설 말씀하셨습니다. 이 보배탑 안에는 여래의 전신이 계시니라. 지나간 이천에 동방으로 한량없는 천만억 아승지 세계 밖에 나라가 있었으니 이름이 보성이니라. 그 나라에 부처님이 계셨으니 이름이 다부이니라. 그 부처님이 보살을 도를 행하실 때에 큰 서원을 세우시기를 내가 성불하였다가 열반한 뒤에 시방의 국토 중에 묘법연화 절하는 곳이 있으며 내 탑이 그 경전을 듣기 위하여 그 앞에 솟아올라 증명하면서 훌륭하고 훌륭하다고 찬탄하리라 하였느니라. 그리고 그 부처님이 성불하셨다가 열반하시려는 때에 천신과 인간 대중들 가운데서 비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였느니라. 내가 열반한 뒤에 내 전신에 공양하려는 사람은 마땅히 큰 탑 하나를 세우라 라고 하였느니 그 부처님의 신통력으로 시방세계에 가는 곳마다 마냐묘법연화경을 설하는 사람이 있으며 그 부처님이 보배탑이 그 앞에 솟아나고 그 탑 속에 전신이 계시어서 훌륭하고 훌륭하다 찬탄하느니라. 대요설이여, 지금 다보여래의 탑이 묘법연화경을 설하는 것을 들으려고 땅에서 솟아올라와서 훌륭하고 훌륭하다고 찬탄하는 것이니라. 원이차 공덕부급원 일체아등여중생 당생극락구 동견무량수 개군정근 불.